전라남도는 내년 가고 싶은 섬으로 선정된 진도 금호도와 완도 금당도에 대한 섬별 개발 주제 발굴을 위한 자원조사를 마치고 본격적인 섬 가꾸기에 나섭니다. 전라남도에 따르면 이번 자원조사는 각계 분야별 전문가와 마을 주민 대표들이 참여했으며 개발 가능한 관광 자원조사를 비롯한 사업계획 타당성 검토, 마을기업 육성 방안 등을 중심으로 조사가 이뤄졌습니다. 전라남도는 금호도와 금당도에 내년부터 5년간 매해 각각 10억 원씩 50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다양한 관광 콘텐츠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박용학 전라남도 섬해양정책과장은 이번 자원조사에서 논의된 섬 주민들의 목소리와 전문가의 자문 의견을 반영해 내년 가고 싶은 섬으로 선정된 금호도와 금당도가 수준 높은 생태 관광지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